네, 머드가드 설치를 하려고 왔습니다. 어, 구성은 이렇게 앞좌석 두 개, 그리고 뒷좌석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앞좌석하고 뒷좌석 구분하는 방법은 K5 기준으로 어, K5 여기 밑에 예전에 트렁크 고정 핀 뽑아서 여기다 꽂는 거거든요. 이게 있으면 뒷좌석, 이렇게 여기가 없으면 앞좌석. 네, 앞좌석은 이렇게 그 나사로만 나사로만 고정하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한번 설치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구매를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Z자 드라이버가 올 거예요. Z자 드라이버는 근데 좀 사용하면 불편해요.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페달 교체할 때 썼던 게 이게 기역자로 꺾이는 제품이라 가지고 이걸로 하면 편한데, 우선 이게 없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뒷좌석 하나는 Z자로 교체해보고 난 뒤에 그 뒤로는 빨리 감기로 해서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우선 뒷좌석 설치를 위해서 어, 제거해서 이 부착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타이어 뒤쪽 부분에 있는 여기 드라이버, 여기 나사하고, 이거는 이제 핀이 아니에요. 나사고, 여기 나사, 그리고 여기 밑으로, 여기 밑으로 이 핀이거든요. 이게 트렁크에 그 커버 떼던 커, 커버 고정하고 있던 그 핀이랑 똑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핀을 빼줄 겁니다. 근데 우선 나사를 빼보겠습니다.
뭐 이 Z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뺄 건데 이게 왜 불편하냐면 넣고 어 힘들어. 오, 오늘 급 소나기가 와가지고 땅이 막 젖어 있고 이래가지고 이게 잘 안 돌아갑니다. 와, Z자 드라이버 너무 안 돌아가서 포기했습니다. 그냥 이걸로 편하게 도구, 도구가 있으면 좋습니다. 아니면은 비가 안 온 날에, 여기 물이 지금 있어가지고 그런데 물이 없을 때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잘 돌아가죠. 역시 도구는 편리합니다. 네, 이렇게 뺀 모습입니다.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 오, 오, 범퍼는 소모품입니다. 아, 네, 여기는 트렁크 뽑았던 거랑 똑같으니까 제가 뽑는 거 트렁크 영상 설명란에 남겨놓겠습니다. 이거 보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뽑으시면 되겠습니다. 나사와 핀을 다 제거한 뒤에는 머드가드 보시면 여기에 나사, 그리고 똑같이 여기에 이제 갖다 대서 핀을 그대로 꽂아주면 됩니다. 먼저 나사부터 꽂아주겠습니다. 총체적 난국입니다. 으, 밝을 때 하십시오, 여러분. 됐다. 네, 핀은 그냥 이렇게 구멍이 이제 맞아져 있죠. 여기에다가 오, thank you. 구멍이 어, 이렇게 하면 다 들어갔죠. 이렇게 해서 핀을 마지막에 쏙 끝났습니다. 이게 후면 완성입니다. 전체적 한번 볼까?
네, 후면 설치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. 이제 뒤쪽에 타이어 비가 오더라도 여기 이 부분을 조금 방어를 해줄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앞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뒷타이어는 이게 조향이 안 돼서 좀 많이 불편했지만 앞 타이어는 똑같이 이렇게 십일자로 놔두고 하면 이게 잘 안 닿죠. 그래서 조향을 이쪽으로 해주면 공간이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조향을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조향을 해서 이제 틈이 엄청 넓죠. 아, 이건 진짜 천국입니다. 이게 나사가 이게 요 옆부분이 되게 날카로워요. 손으로 자꾸 함부로 돌리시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이게 그냥 마지막에 뭐 됐겠지 해가지고 손으로 자꾸 절대 돌리시지 마시고 그냥 이게 다 나올 때까지는 드라이버로 가지고 돌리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. 괜히 즐겁자고 DIY 하다가 다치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앞부분은 뒤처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에 쪽이 이렇게 핀이 없어요. 그냥 갖다 대고 나사만 박으시면 됩니다. 이게 제품마다 여기에 뭐 양면 테이프가 있는 데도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구매한 건 되게 저렴이라 가지고 그런 건 없는데, 뭐 붙이려면 양면 테이프 따로 구매하셔가지고 붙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없는 대로 그냥 드라이버만 이렇게 박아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게 더 낫잖아. 네, 이렇게 하면 완료됐습니다.